스파이 패밀리는 엔도 타츠야의 원작 만화를 바탕으로 제작된 애니메이션으로 2022년 방영 이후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며 본 애니메이션 팬들과 대중 모두에게 사랑받았습니다. 이 작품은 스파이, 초능력, 가족 드라마, 코미디가 절묘하게 어우러진 독특한 세계관을 자랑합니다. 특히 가족의 형태와 의미에 대해 재치 있고 따뜻하게 풀어낸 스토리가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며 애니메이션 시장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줄거리는 일단 시작은 한 남자가 나오는데 뭔가 여자하고 나왔다가 스파이였습니다.
すみません。
그 다음 나온 내용은 남자는 변장을 잘하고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얼굴을 금방 바꾸고 이름도 금방 바꿨습니다. 잘은 모르지만 스파이가 그런 것 같습니다. 스파이는 간첩하고 똑같은 건 줄 알았는데 좀 다른 거였습니다. 간첩은 군사나 이런 정보만 알아내는 거고 스파이는 기밀 같은 걸 수집을 하거나 훔치는 걸 뜻합니다.
あのな、アーニャちゃん。おじさんたち 実はプロの 鬼ごっこ し。あのな、アーニャちゃん。 おじさんたち実はプロの鬼ごっ こし
약간 다른 거였습니다. 이때까지 완전히 똑같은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相手を知る ことが和平への第一歩。
그리고 스파이 활동을 하였는데 결혼이나 아이는 생각도 안 했습니다.
いいかい？このまままっすぐ 行って通りを 右にずっと歩くと警察署がある。
물론 스파이를 하니까 당연히 그런 거였습니다.
そこで警察 の人にこれを 渡したら君の勝ちだ。
그렇게 계속 스파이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わかったな？
これを見せればより良い孤児院に保護し てもらえる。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이가 있어야 한다는 거였습니다. 그게 아마 스파이 하는 곳에서 그런 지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シ ーアン王か。
그런 쪽지를 받긴 했습니다. 완전히 요즘 말로 비혼주의자였고
こんにち
出るな。
결혼이나 아이를 키우는 걸 엄청 싫어하는 이유는 정을 안 주려는 것 같습니다.
いいか い？このまままっすぐ行って 通りを右にずっと歩くと警察署がある。
그럴 수도 있고 철저하게 비즈니스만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そこで警察の人にこれを渡したら 君の勝ちだ。
아이를 잠시 키우기만 하려는
わかったか？
こ れを見せればより良い孤児院に保護し てもらえる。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세한 이유는 스파이 패밀리에 나옵니다.
にゃーん。
아이에 대한 비밀도 있는데 머리가 되게 좋고 그런 아이인데 여러 사연이 있습니다.
シ ーアン王か。
자세한 이유는 스파이 패밀리 애니메이션에 나옵니다.
こんにちは。施設ほど素性のあやふやな子 が多く、経歴の改ざんに 都合がいい。
입양하는 곳에서 아이를 데려왔는데 이때부터 되게 재밌어집니다.
この任務は子供さえいればなんと かなる。
뭔가 계획했던 일이 잘 안 풀리게 되는 게 많습니다.
本当なら全て一人でこなしたいが、ウェスタリス一のスパイと 謳われたこの俺も子供にまでは化けられんから な。
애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지 전혀 몰랐습니다. 별 생각 없이 잠시 맡기만 하려고 했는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できれば読み書きできる子を探しているの ですが。
ああ、だったら、 おい、アーニャ。
요즘 부모들 현실을 많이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うちで一番賢い。無口だがまあいい子 さ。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달랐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해본 적이 없으니까 진짜 힘들었습니다. 스파이 얘기가 참 생각보다 많이 나옵니다. 하는 척만 하려고 했는데 뜻대로 안 됐고 결국 계속 키우게 됐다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이 키우게 된 스파이는 아는 것도 없었고 애 키우는 거에 공부도 안 하고 책도 전혀 안 보고 그렇게 됐었는데 나중에는 진짜 부모다워지는 게 참 많이 나옵니다. 예전부터 추천 애니메이션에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색다르고 정말 이때까지 나온 애니메이션 중에서 이런 애니메이션은 거의 못 본 것 같습니다. 뭔가 코미디고 이때까지 본 애니메이션 중에서 정말 새롭고 신선 한 일본 애니메이션입니다. 가족들이 다 같이 보아도 정말 괜찮고 그렇습니다. 코믹한 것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웃으면서 가볍게 즐길 수 있습니다. 여자 주인공도 나오는데 제가 보기에는 연인 행세만 하려고 했고 아이처럼 잠시 비즈니스식으로 하려고 했는데 진짜로 사랑에 빠지던지 아이도 진짜로 둘 다 부모가 되어주고 이런 스토리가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애니메이션도 그렇고 드라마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행세만 하고 사랑하는 척만 하고 그러려고 했는데 진짜 사랑에 빠지게 되는 게 장룸이 많습니다. 원수처럼 나오고 사이가 안 좋아 보였지만 결국 사랑에 빠지게 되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계속 첩보 활동을 하고 그렇게 되겠지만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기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꼭 추천드리고 싶고 강력히 추천하고 싶을 정도로 재밌습니다. 꼭 한 번씩 보시라고 하고 싶습니다. 물론 어린애들이나 이런 애들에게는 시청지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전부터 추천을 많이 받아서 꼭 한번 보고 싶었던 애니메이션인데 이번 기회에 보게 되어서 참 좋습니다. 반면에 단점은 너무 코믹한 거로만 만들어서 그런지 스파이나 사람을 없애는 것을 미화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남자는 사람을 죽이는 것을 피하고 적이라도 살려둘 수 있으면 살려두고 그렇습니다. 물론 현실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이긴 합니다. 살아남은 사람이 배신을 하게 되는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여자의 정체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사람을 죽이는 것을 가볍게 생각을 하긴 하지만 그건 적이라고 그런 것이고 왜 그런 얘기를 했는지 직접 보면 아실 겁니다. 아이도 처음에는 잘 모르고 그랬지만 나중에는 금방 친자식처럼 그렇게 했기 때문에 아이도 친부모처럼 행세를 하는 거지만 정이 들 것 같습니다. 애니메이션이고 만화책이기 때문에 현실성이라든지 개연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신경을 크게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리뷰를 보시는 분들도 한 번씩 꼭 보라고 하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저의 리뷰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